여러분 안녕하세요. 뽑기가 또 나왔습니다. 이 제가 이 탄으로 어제 보고 온 극장판 드래곤볼 슈퍼, 슈퍼히어로 캐릭터가 나오지 않을까 엄청 기대하면서 일 차 뽑기에도 일, 차 뽑기가 뭐지? 일, 일, 아니 <laughs> 저번, 저번 뽑기에서도 용석을 아꼈거든요. 제가 결국에 쿠오라를 못 뽑았습니다. 쿠오라를 못 뽑았음에도 아낀 이유는 단 하나, 우리 멋있는 새로운 오반을 뽑기 위해서였는데 안 나왔어요. 진짜 설마 메쿠 또 나오겠어? 생각했는데 쿠우라 시리즈가 맞았나 봅니다. 진짜 이렇게 어 캐릭터가 별로 안 끌린 건 처음인데 그래도 손오공 베지터 쪽은 끌리긴 해요. 그래서 이, 이번에도 많이 안 쓸 거예요. 저는 진짜 존버 갑니다. 저는 어제 영화 보고 진짜 너무 멋있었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뽑을 거예요. 그래, <laughs> 그래서 여기선 그냥 맛보기 정도로만 하고 그 새로운 극장판 오반을 꼭 뽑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쯤 나올까요? 지금 살짝 보니까 저는 이제 퇴근하고 찍고 있는데 살짝 보니까 잘 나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완전 진짜 역대급 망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첫 번째 뽑기가 좀 느낌이 안 좋네요. 이거 삼 플러스 일 하는 거 맞죠? 이거 <laughs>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지금 퇴근하자마자 바로 뽑고 있습니다. 자, 조합이 또 안 나왔고요. 느낌이 안 좋은데요. 아까 포드 보니까 전황을 막 연속으로 엄청 많이 보신 분도 계신 것 같던데 진짜 저 전황을 제일 좋아하는데 전황 안 나올까요? 저번 뽑기에도 쿠우라 안 나왔는데 아 뭐야 이거 아예 그냥 스카우터 캐릭터 하나도 안 나오는데요? 이럴 수가. 코인으로 교환 가능한 마이가 또 나왔고요. 와, 또 조합이 안 나왔습니다. 이거, 이거 <laughs> 문제 있는데? 이거 데이터가 아직 안 들어온 거 아닐까요? 이거 좀 문제가 심각한데? 와, 한 번 깨지는 거는 진짜 전혀 기대 안 되는데? 기뉴가 놀리고 있죠. 아니, 나 저기 존버 할 거긴 한데, 이거 있는데 존버 할 거긴 한데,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. 이건 좀 아니지 않나?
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나오면 조합이 있나 순간 뭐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니까 조합이 없었고요. 시간이 좀 걸려요. 조합 있는지 없는지 보는 게 바로바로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. 아, 근데 결과가 또 이상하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 삼 플러스 일에 스카우트 하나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, 지금. 와, 진짜. 저쪽 갔다 와야겠어요. 저 메쿠, 메쿠 쪽. 저 이, 이쪽에 정강 쪽 라인업이 너무 안 좋다고 다 그러셨는데 저는 정강을 진짜 잘 안 하거든요. 원래 정강을 잘 안 하던 사람이어서 저한테는 없는 캐릭터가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없는 캐릭터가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메인이 제일 중요하죠. 그래도 여기서는 그나마 베지트 합체까지는 했어요. 저 위보단 낫다. 아, 이건가 보다. 아, 이거, 이거 스카우터 있었죠. 아, 아니, 좋은 캐릭터긴 한데. <laughs> 뭐야, 이거는 또. 그러니까 이게 정강축제가 엘알이 확실히 많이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. 저, 저거 있거든요. 그, 저, 저 진짜, 어, 오공 피콜로 주려나? 어, 또 내놔, 빨리. 제가 진짜 정강을 많이 안 했는데 저번 정강 축제라는 게 나오면서 정, 카니발, 카니발인가? 뭐 아무튼 그게 나오면서 제가 정강 캐릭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진짜 저, 저는 노란 코인도 아직 한 번도 오백 개 못, 못 모을 정도로 거의 패스 쪽만 뽑았거든요. 넘어간다. 저 이거 한 세 장째 먹은 것 같아요. 이번에만. <laughs> 코인으로 교환 가능한 거는 예고. 네, 풀잠 아니니까. 벌써 용석이 천 개 남았어요. 진짜 모으는 거랑 모으는 게 힘든 거에 비해서 쓰는 게 너무 항상 느끼지만 빠른 것 같은데 제가 요즘에 일이 바빠가지고 미션을 많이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저 아직 보스러쉬도 못했고 좀 용석 모을 구석이 좀 있기는 한데 그거랑 다르게 뽑고 싶죠. 이번엔 그냥 쉬는 타임인가 봐요. 아까 네, 엘알 두 개 연속으로 나왔으니까 메인 엘알은 안 나오지만 그래도 아까 쪽보다는 이쪽이 훨씬 낫죠. 저번 뽑기에서도 그러더니. 아, 또 조합은 없었고요. 에이, 될 대로 되라. <laughs> 될 대로 되면 안 되는데 뽑기 나와야 되는데. 저 이러다가 둘 다, 둘 다 못 뽑는 건 아니겠죠?
저번엔 하나 못 뽑았는데 그래도 손오공 쪽은 잘 나왔는데, 그리고 저는 악당 쪽보다는 착한 쪽이 좋아가지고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지금 이쪽이 너무 심각한데요. 아, 이거 껐다가 다시 켜야 되나? 또 한 번 깨지겠지 뭐 이럴 줄 알았어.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진짜. 아니 어떻게 스카우터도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을까요? 진짜 이런 옛날 캐릭터나 주고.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. 저 왠지 <laughs> 느낌이 안 좋습니다. 드디어 처음으로 내나 빨리가 나왔는데 <clears throat> 이런 게 진짜 처음 나온 거라니 정말 황당하네요. <laughs> 그래도 나오기만 하면은 문제 없는데 저 세, 아, 뭐야, 니네도 들어있었어? 왜 니네 억, 억, 억대 나오긴 했었지. 이제 저 이름 바뀌었지만. <laughs> 아, 웬일이야, 진짜. 그래도 저 그 와중에 풀잡 아니었네요. 아니, 그러면 뭐 하냐고. 다시 힘내보고 싶지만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조합 없는 거 또 나왔고요. 스카우터 얘기 계속하니까 스카우터 있는 옛날 캐릭터 하나 던져주네. 피콜로가 계속 나오네요. 피콜로 이번 영화에서 여러분들 다 보셨나요? 영화에서 피콜로 멋있게 나왔는데 그래도 저는 제 첫사랑 오바니가 너무 멋있었어요. <laughs> 아니 이거 뭐냐고 정말. 아니 저, 그, 그 수준이 그냥 무료로 <laughs> 무료로 주는 뽑기 수준인데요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그냥 영상 찍지 말고 뽑을 걸 그랬나 봐요. 괜히 기다렸어. 결과가 이럴 줄 알았냐고.
와, 진짜 이- 완전 진짜 이번은 아닌 것 같죠? 이게 너무 스카 지금 몇 번을 뽑았는데 어? 이런 조합도 안 나오고 스카우터 캐릭터 딱 한 개 나오고 <laughs> 용석 많이 쓰겠는데요? 너무 안 나와서? 이야, 진짜 용석 모으면 되긴 하는데 <laughs> 처음에 아낀다고 해서 와, 아니 이런 옛날 캐릭터들이 왜 계속 나오는 <laughs> 걸까요? 아니 아니 이거 이따 한 번에 받아야지. 몇 개 썼는지 봐야 되니까. 아니 진짜 너무하네. 저 손오공 베지터 뽑고 싶어서. 아니 저, 왠지 계속 안 나올 것 같은 슬픈 예감이 <laughs> 드는데요. 저번에도 안 줬는데 이번엔 좀 주지. 아, 진짜. 저는 언제쯤 날먹을 할까요? 저번에, 저번에, 그, 저번에 정강 쪽은 날먹하긴 했는데, 캐스 쪽 저번에도 안 나오고 이번에도 안 나오나 봐요. 음. 원래 저 한 오백 개는 남기려고 했거든요. 그 어제 너무 그 멋있는 모습이 <laughs> 계속 아른아른 거려가지고 그거를 꼭 뽑아야, 뽑고 싶어서 한 오백 개쯤 남겨놓고 또 모아놔야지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안 줘버리네? 이거는 진짜 너무, <laughs> 여러분 진짜 너무하지 않아요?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결과죠? <laughs> 아, 그냥 빨간 코인으로 그거나 교환하고 끝내야겠어요. 저 다단셀, 다단셀 이름 맞나요? 그거 셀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것만 먹고 끝내야겠습니다. 진짜 너무 심각해서 못하겠어요. <laughs> 이렇게 어떻게 안 나오지? 와, 진짜 이건, 이건 아니다. 이제 그만해야겠어. 이건, 이건 아니야. 이거는 뽑으면 안 돼. 이쪽에 제가 오백 개 남기려고 처음에 계획했으니까 이거는 너무 안 나와가지고 계속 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그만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완전 역대급 망이다, 망.
진짜 망이다. 저는 이번 어기, 아, 어기 아니라 자꾸 어기라고 해서 그런가? 이번 또 마이야? 이번 페스티벌이랑 안 맞나 봐요. 아니, 이 쿠우라, 아, 이, 이 쿠우라 편 손오공이 왜 나오냐고. 왜 여기서 이, 아, 진짜 속상해, 속상해. 얘, 쟤네 나와도 꼬진 에스에스알 세 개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기대가 안 돼요. 특히 정방에서는. 저 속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저를 속이려고 반다이가 조롱을 했지만 저는 속지 않았어요. 제가 예, 말한 대로 됐네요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에스에스알 세 개. 저 진짜 이번 뽑기 아닌가 봐요. 아닌 거는 빨리 접을 줄도 알아야지. 또 얘네 놀리려고 나왔네. 놀리려고 나왔는데 얼마나 놀리는지 한번 볼까요? 또 똑같이 그렇게 주겠지 뭐. 기대가 안 돼요. 한 번 더 깨지면은 조금 기대는 하는데 그냥 뭐 에라이 이상한 거 하나 줄 것 같은데. 양쪽 다 못 먹나 이번에도? 아, 없는 캐릭터 이거 좋긴 한데 그래도 메인이 나와야지. 저 슈퍼 십칠 없어요. 저거 좋다면서요? 그래도 오래되지 않았나요? <laughs> 오래된 오알인데 진짜 이제 안 쓸 건데. 나 못 쓰겠어 용석. 이제 그러니까 엘알 확률이 높아진 거는 진짜 맞는 것 같은데 저쪽 패스 쪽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하, 얘, 얘인가 보다. 아, 너 그만 나와 이제. 처음 나왔을 때야 좋았지만 너 완전 옛날 캐릭터잖아. 고래대 오알이 못하겠네. 그냥 저 혼자 오알이 됐습니다. <laughs> 오 마이 갓. 이러고 끝났어요. 진짜 저 완전 진짜 최악이다. 먹은 게 없어요. 그냥 저 이대로 끝내겠습니다. 뭐 몇 개 쓴 이쪽 구십 개, 육십 개 합쳐서 백오십 개 쓰면 그렇게 많이 쓴 거는 아니겠지만 다른 분들에 비해 많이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많이 쓰신 건 아니겠지만 저 모아놓은 용석 이렇게 다 날리고 하나도 못 뽑았어요. 다 날리진 <laughs> 양심적으로 다 날리진 않았지만 아무튼 저는 여기서 손절하겠습니다. 더 뽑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저 대신 뽑으세요.
다음 뽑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또 뽑기가 언제 나올까요? 그때까지 저는 잠수 타고 존버하겠습니다. <laughs> 재미없는 영상이지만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은 행운이 함께하세요. 그럼 안녕.